트로트 열풍 속에 트로트 오디션 KBS 트롯 전국체전이 중반전에 접어들면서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전국체전 형식 8도 대항전으로 진행되고 있어 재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트롯 전국체전을 이끄는 핵심 주인공은 두말할 나위 없이 송가인입니다. 송가인 소속사가 주관하고 있으며 오디션 시작 전 8도 힐링송으로 홍보에 앞장섰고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 노래도 오디션의 주제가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또한 오디션 코치로도 적극 참여하여 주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송가인이 최초 트로트 오디션 우승자로서 트롯 전국체전에 올인하고 있는 이유가 무척 궁금해졌습니다. 송가인이 미스트롯2를 버리고 트롯 전국체전을 선택한 진짜 이유는 첫째, 무명의 출연자 사연들 송가인을 닮았다. 송가인이 7년의 무명 시절을 겪으면서 비녀 알바 생활 및 화장실에서 옷을 갈아입는 등 어려움을 딛고 일어선 불굴의 의지 아이콘으로 유명한데요. 이번 오디션에 참여한 출연자들도 무명의 서러움을 딛고 송가인처럼 우뚝 서보려는 일념으로 임하고 있기에 출연자들의 멘토 역할을 당당히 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송가인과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꿈과 희망이 되고 한마디의 조언이 큰 힘이 되고 있는데요. 이게 바로 송가인이 트롯 전국체전에 참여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둘째, 가창력으로 승부하는 진정한 제2의 송가인 가득하다. 트로트를 국민가요로 만들고자 하는 건 송가인의 오랜 꿈인데요. 반짝 스타를 찾는 게 아닌 국민들에게 울림과 감동을 줄 수 있고 음악으로 위로를 줄 수 있는 진정성 있는 가수를 물색하고 있습니다. 중반전에 접어들면서 실력자가 많이 드러나고 있어 송가인으로서는 보람도 느끼고 한 명을 골라냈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셋째, K트로트 글로벌로 나아갈 파트너 찾기 나서다. 트로트 세계화를 함께 이뤄내기 위한 동료도 찾고 있다고 합니다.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뤄내 더 이상 한국 음악 팬만 소비하는 장르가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에게 사랑받는 장르로 트로트를 널리 알리는데 함께할 가수, 파트너를 찾는 데 힘을 쏟고 있다는데요. 송가인의 트로트에 대한 열정과 꿈을 트롯 전국체전에 담아 출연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확고한 꿈과 목표가 있기에 송가인이 트롯 전국체전에 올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승자가 선정되면 송가인과 함께 국내 트로트계를 장악하고 BTS처럼 글로벌로 진출하여 K트로트를 통한 국위 선양에 앞장서리라 큰 기대를 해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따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